大家好，今天的即兴中国话，我们用倒霉这个词语说一句话。倒霉，倒霉，倒霉，要注意，倒山上，倒霉，倒霉，倒霉的意思呢，뜻은 재수없다, 재수없다, 불운하다, 혹은 운수가 사납다 이런 뜻입니다. 在那边倒霉，倒霉二声，倒霉，倒霉。这个倒字呢，这个倒字是多音字，倒는 다음 자입니다. 다음 자. 본문에서倒 삼성으로 읽을 때는 넘어지다는 뜻입니다. 삼성으로 읽을 때 본 뜻은 넘어지다 이런 뜻입니다. 倒，摔倒了，摔倒了，嗯，卡倒了，摔倒了， 이때 摔倒了，摔倒了，摔倒了，摔가 아주 복잡한 글씨입니다. 摔倒了，摔倒了。 그리고 한 물건을 한 물건을 이곳에서 다른 곳으로 옮겨 놓을 때 또 倒 합니다. 倒 합니다. 예를 들면 예를 들면 倒车，倒车. 에, 이 차에 실은 물건을 저쪽 차로 다시 옮겨 실을 때 倒车 이럽니다. 倒车，倒车，倒车。咱们摔倒，摔倒，摔字呢比较难写，要注意。 뒤에는 效率的效率的교체입니다. 摔倒，摔倒，摔倒，倒车，倒车. 이때는 넘어지다의 뜻과 옮겨놓다의 뜻으로 쓰입니다. 그리고 这个倒呢还有一个音，또 다른 의미 있는데 倒,倒,倒,倒 사성어로 읽을 때 본 뜻은 썼다.
倒水 쏟다, 붓다, 물을 쏟다, 물을 붓다, 倒水,倒水,倒水 물을 붓다. 어, 그러니까 어, 원래 여기 있던 물, 물건을 같은 방향으로 다른 물건에다 쏟, 쏟을 때, 부을 때 倒水 합니다. 倒水. 그리고 또 어, 파크하다. 차를 뒤로 뒤로 몰고 어, 운전할 때 파크할 때 倒倒车 합니다. 예, 이런 말을 많이 들어봤죠? 중국에 가면 请注意倒车,请注意倒车. 예, 차가 파크할 때 이렇게 신호가 옵니다. 请注意倒车,倒车要注意倒车,倒车 파크하다. 倒水,倒水 물을 붓다. 이때 이때 倒 할 때는 어, 방향이 원래의 방향에서 다른 반대적인 방향으로 에, 움직여질 때 이렇게 어, 동작이 이루어질 때 倒 합니다. 倒,倒,倒车. 어, 그럼 우리 倒에 대하여 倒의 다음 자에 대하여 예, 여기까지 알아보고 본문을 들어가 봅시다. 예, 읽어봅시다. 真是真是倒霉的日子，真是倒霉的日子。 즈 경성입니다. 日子，日子，我今天一整天情绪都不好。再听一遍，真是倒霉的日子，我今天一整天情绪都不好。好, 아래의 뜻을 알아보면서 어, 어, 다시 읽어봅시다. 真是,真是 정말로 진짜 하는 뜻입니다. 真, 정, 진짜. 倒霉的日子，日子는 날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정말 재수없는 날이다. 오늘은 정말 재수없는 날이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무슨 我 나가 나는 今天 오늘죠. 今天 오늘 그러니까 오늘 真是倒霉的日子. 정말 재수없는 날이다. 나는 오늘 一整天整天 온종일이죠. 그러니까 一整天 그러니까 하루가 온종일 라는 뜻입니다. 온 하루 하는 뜻입니다.
情绪，情绪 정서입니다. 情绪要注意绪，绪，情绪，情绪都不好 사성입니다. 不好，好 삼성, 不好 삼성입니다. 뒤에는 뒤에 글자가 삼성이기 때문에 不가 원성도 사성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온종일 나는 정서가 좋지 않았다. 정서가 나지 않았다. 이런 뜻입니다. 아주 재수없는 날이었습니다. 好，最后呢，我们把这个句子再读一遍。真是倒霉的日子，我今天一整天情绪都不好。好，那么今天的即兴中国话我们就说到这里，下次再见。